화장실. 아! 이건 뭐야? 이건 이거 이거 아저씨잖아. 도끼 가지고 있는 아저씨잖아. 오케이, 열려. 열려. 와우, 소리 왜 그래? 아, 나 손전등 없는데? Flashlight. 감사합니다. 여기 있네. 어, 어, 아저씨 어디 갔다? 아니, 방금 여기 아저씨 있었잖아. 그 아저씨 어디 간 거지? 그리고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은 도끼 가지고 있었어요. 어, 점프 기술 있구나. 아이씨! 어, 놀래라 진짜. 어, 시작부터 이렇게 할 거야 나한테? 달리기 기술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추격 당할지도 몰라요 여러분. 체력바 근데 없어요. 오. 오케이, 이거 누가 봐도 악마잖아. 여기 왜 들어가? 아저씨, 여기 들어가지 말고. 아! 손전등 키자 다시. 어? 켜자. Behind you? 내 뒤에 있다고? 어디? 어디 내 뒤에 어디? 아, 아 아닌데? 어, 없는데? 장난치지 마. 나 연료 연료 없는 것 같아서 연료 잡으려고 왔습니다. 어, 여기 돼지 있다. 돼지 보자. 지금 불안한 상태니까 돼지 뭐 죽은 거 아니야? 어, 왜 깜짝. 오케이, 안 죽었어. <laughs> 아무튼 안 죽었어. 아, 여기 들어갈 수 있나? 아하. 뭐, 자, 오, 자동차 왜 이렇게? It's like, 오케이, 열쇠 필요하대. 여기 자동차 있으니까 뭐, 아! 오케이, 아무튼 돼지 살아있다. 아까 죽은 줄 알았는데 아무튼 살아있다. 이건 뭐야? 누가 그렇게 만든 거야? 일단 집 들어가자. 여기 뭐 있는데? 한번 보자. 이거 전화기인가? 아니, 이거 전원 같은데? 몰라. 뭔지 몰라. 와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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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계시나요? 내가 도움이 필요해. 아니, 솔직히 우리 이미 악마 봤잖아. 보였잖아. 지금 여기 똑똑하고 아, 내가 도움이 좀 필요하는데? 이거 아니지. 이거 뭐야? 빨래인가? 어, 빠, <laughs> 빨래구나. 화장실. 어! 열쇠다. 열쇠다. 좋아. 열쇠 찾았는데 왜 안 행복하지? 이제 여기 들어가도 되는데? 좋아. 예, 들어가자. 일단 우리 여기 우리 말고 근데 그 아저씨 안에 찾아야 돼요. 여기 있겠지? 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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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는데? 분명히 여기 침대 뭐 있는데? 아! 뭐야? 그만해. 그만해. 그만. 다른 방도 있나? 아이씨! 뭐야 이게? 아! 열쇠는 죽어가. 맞아. 왜 안 줘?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일어나지 마! 일어나지 마! 오! 맛있게 먹고 있구나. 맛있게 먹고 있구나. 왜 열려 이제? 왜 열려? 으, 이거 아내분인 것 같은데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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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누텔라랑 같이 있어? 오케이, 괴물 누텔라랑 시체 제일 좋아하나봐. 아, 제가 일단 갈게요. 여기 차고 안에 금고 있잖아. 이제 이거 열 수 있고. 오케이. 그럼 여기 일단 여기 그 폭탄 다이너마이트 쓰자. Let's go. Run, it's gonna blow. 오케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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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, nice. 오케이, 생각보다 화려하진 않았어. 근데 그건 괜찮아. 오케이, 여기 안에 괴물이 있다고? 이미 밖에 나왔잖아. 여기 양초?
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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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, 아니, 나 여기 들어갈래. 아니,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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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
오케이, 이거 The Farm이었어요. 아주 재밌었는데 잘 만든 게임이에요.